공동생활비로 생리대 샀더니 너 생리대 그 공동 왜 그거에 다음번에 네가 더 얼마 더 내? 이런 얘기 했다. 했는데 어떤 댓글들도 있었냐면 말도 안 돼. 누가 그렇게 사냐? 친구끼리도 그렇게 안 하고 부부가 그런다고 말도 안 돼. 저 너무 지어낸 거 아니야? 아니요. 실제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자, 여러분 부부 생활을 하다 보면 누가 돈을 얼만큼 쓰는지, 누가 돈을 얼만큼 버는지, 이게 굉장히 예민하고도 또 아주 핵심적인 요소가 되기도 하는데요. 요즘에 워낙에 반반 결혼, 반반 생활 이런 이야기가 많아지면서 돈을 도대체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누가 얼만큼 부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부부 사이에 분쟁이 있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경제적인 부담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생활하는 게 맞나요? 하고 깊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내용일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연자분은요, 결혼한 지 삼 년 된 아내분이십니다. 남편분은 시부모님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재직을 하면서 월급을 받고 있고요. 우리 아내분은 일반 사기업에 다니시면서 경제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두 분이 맞벌이를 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결혼 생활 초반에는요, 시부모님의 건물에서 함께 생활을 했다고 하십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 주시지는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그 같은 건물에 뭐 만약 일, 이, 삼 층에 있으면 일 층에는 뭐 시부모님 사시고 이 층에는 우리 사연자분 부부가 사시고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시부모님의 건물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을 때에는요, 당연히 집에 들어가는 비용은 없으니 여유는 있었지만 아주 좀 불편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출근을 몇 시에 하는지 퇴근 몇 시에 하는지 또 오며 가며 뵙고 하면 마냥 편할 수는 없잖아요. 우스갯소리로 시댁과 친정 양쪽 다 그냥 멀리 있는 게 좋다 이런 얘기를 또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은 남편분에게 아, 우리 밖에 나가서 그냥 독립하면 안 돼? 나 여기서 생활하는 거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랬더니 이제 남편분이 밖에 나가면 월세 들지 관리비 들지 뭐 추가로 나가는 돈이 엄청 많은데 뭐하러 돈을 써가면서 그렇게 나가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은 그러면 내가 나가서 생활하는 데 들어가는 거주 관련한 돈은 다 부담을 하겠다. 그러니까 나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약속대로 우리 사연자분이요, 월세, 공과금, 뭐 수도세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집에 들어가는 각종 비용, 그리고 생필품 사용할 때 들어가는 비용 이런 것들을 다 부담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듯하기는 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그래도 마음은 편해서 좋았죠. 그런데 이렇게 독립해서 생활하던 중에 남편분이 어 우리 집을 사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아내분 입장에서는요, 아, 이사 가는 게 좀 부담스러웠대요. 왜냐면 이미 내가 벌고 있는 돈에서 대부분을 이렇게 다 집을 위해서 쓰고 있는 게 여의치 않았는데, 왜냐면 또 집에 들어가는 거 외에 또 개인적으로 보험료도 내야 되고 지출해야 될 돈이 많잖아요. 그런데 또 이사 가서 대출을 많이 일으켜가지고 대출 이자도 반반 내고 관리비도 반반 내고 하면 감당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저도 그 마음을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제 남편분이 아, 무조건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사연자분이 선택한 것은, 알겠다, 그러면 나도 이렇게 부담스러운데 비용을 계속 부담하니 집을 공동 명의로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요즘 이렇게 명의 관련한 이야기가 나오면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랬더니 남편이 나 집 살 때 우리 부모님한테 조금 돈 지원 받을 거니까 무조건 내 명의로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또 우리 아내분 입장에서는 내가 대출 원리금 상환도 같이 하고 관리비도 같이 내는데 명의를 남편이 다 가져가면 나도 좀 섭섭하다, 나 그거 싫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남편분이 아 그래, 그러면은 집과 관련된 대출이자 관리비 이건 내가 부담하고 내 명의로 집을 하겠다. 대신에 그것 외에 모든 생활비는 다 아내가 부담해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 아내분도 그래, 그러면은 알겠다, 집에 관련된 거 당신이 부담하고 시부모님이 돈도 좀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당신 명의로 해 이렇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떻게 저렇게 극적인 타협이 된 것 같습니다만, 사연을 보내주신 결정적인 계기는 그 이후에 생활하는데 진짜 갑갑한 상황들이 연출이 되는 거죠. 그냥 사소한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장 보거나 뭐 쇼핑을 하거나 뭐 하거나 그럼 무조건 다 아내분 돈으로 이제 부담을 하는 거죠. 그런데 남편분이 또 기가 막힌 게 뭐냐면은 어, 또 섭섭한 말을 합니다. 섭섭한 말이자 조금 말도 안 되는 요구 뭐냐면, 결혼 전에 동거를 하셨나 봐요. 그런데 동거할 때 썼던 생활비 총 얼마, 그때 동거 때문에 발생한 채무가 얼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이자까지 해가지고 아내분이 지금 생활비를 전부 다 부담하고 있는데 그거 외에 동거했을 때 지출하는 거에 대한 돈도 매달 얼마씩 고정해가지고 그걸 남편한테 입금하라고 한 겁니다.
너무 심해 이거.
숨 막혀, 숨
야, 이거
어, 진짜.
막혀.
이건 보면서 읽어야 되겠어요? 심지어 외식한 여, 외식했을 때의 영수증까지 꼼꼼히 따지며 그 내역을 정리해서 송금하라고 시킨대. 그러니까 만약에 외식할 때 남편이 카드 긁었으면 야, 생활비 네가 담당하니까 외식했던 거 비용 사만 오천 원 그만 입금해 하면서 청구하는 거지. 본인이 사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친구끼리도 이렇게 안 해요!
회사에서 사회생활 하면서도 그렇게 안 한다.
진짜! 어! 도롱이가 명동 칼국수 사주고 저한테 청구한 적 없다고요!
아, 제가 아직 안 드렸나요?
쌓아놓게.
와! 너! 내 차 타서 네가 기름값 내! <laughs> 사, 그치 않아? 이렇게 된다고요. 야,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은 당연히 지금 생활비 다 이렇게 부담하지?
그러니까
게다가 동거 생활했을 때 돈까지 갑자기 소급해서 계산기 두드려가지고 돈을 입금하라고 하지. 그리고 하니까 지금 오히려 생활이 유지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와, 아내분은요, 재정적으로 부담스러운 것도 부담스러운 건데 이게 맞나? 이게 동업하는 사이에도 이 정도로 셈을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정상인가 해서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걱정이 된다, 고민이 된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뭐 라스에서도 반반 결혼하면서 정말 각박합니다 하면서 사례를 들었던 게, 공동생활비로 생리대 샀더니 너 생리대 그 공동 왜 그거에 다음번에 네가 더 얼마 더 내 이런 얘기 했다. 근데 사실 그 영상에 어떤 댓글들도 있었냐면, 말도 안 돼. 누가 그렇게 사냐? 친구끼리도 그렇게 안 하고 부부가 그런다고 말도 안 돼. 저 너무 지어낸 거 아니야? 아니요. 실제요. 근데 사실 이 사연도 그런 맥락인 거잖아요. 아니, 동거 생활할 때 썼던 생활비까지 이제 와서 내라. 그리고 아유. 자, 일단은 우리 사연자분이 법률적인 조언을 구하시기보다는 아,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이제 추상적으로 질문을 주긴 주셨는데요. 어, 매우 비정상적인 관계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정도로 정말 빡빡하게 구는 분이면은 결혼 생활을 원만히 하기에 당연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죠. 그래서 이걸 또 사연을 보냈어. 그런데 이렇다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또 남편분한테 반감을 살 수 있으니까 직접적으로 또 말씀을 못 하겠지만 이런 경우가 없다. 그러면서 그 아니면 그 유사한 사연 있잖아요. 라디오스타에 제 영상을 링크를 보내시면서 패널들 반응 봐라. 다 제정신이 아니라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누가 칼같이 나눠가지고 생활하냐. 이건 좀 억울하다. 이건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개선 안 되면 같이 못 삽니다. 제가 사실 사연 소개해 드릴 때 그래도 신중히 고민해 보십시오 이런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사연 보내주신 내용에는 자녀 유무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주셨거든요. 자녀가 없다는 가정하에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했을 때 분명 뭐 자녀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하, 그때는 또 얼마나 숨막히게 하겠어. 진짜로요. 이런 분들이 자녀가 생겼다고 해서 어이구 내 낳아줘서 고마워, 내가 생활비 전담할게 이렇게 할까요? 아니더라고요. 제가 사건 진행해보니까. 그래서 이게 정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언급하면서 개선을 시도해 봐야 되는데요. 내가 뭐가 잘못했는데? 너 혹시 남자 뺏겨 먹으려고 하는 그 우리, 우리 채널 댓글 도축당한다고 표현을 하던가?
어, 네.
아, 전 사실 그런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우리 사연 댓글에 이제 워낙에 이제 많이들 달아주시니까요. 너 만약에 너 왜 너 재산 탐내서 이러는 거야? 라는 말을 만약에 한다면 이거는 타당하지 않다. 이거는 정말 잘못됐다. 어, 이거 대화를 나눠보셔서 그 상대방이 이게 잘못됐다는 걸 인식하지 못한다. 어, 저는 빨리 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한 말씀으로.
음, 그리고 법률적인 거 궁금하다고 말씀 주시지는 않았는데요. 제가 이 사안 보면서 설명 하나 드렸으면 좋겠다고 한 건 뭐가 있었냐면, 남편 명의로 이 집을 매수했다고 하더라도 우리 아내분이 계속해서 생활비 부담하고 집에 들어가는 것 외에 모든 비용을 아내분이 전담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혼할 때 명의가 남편으로 되어 있어도 우리 충분히 재산 분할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그 요즘에는 또 많이 알려지기도 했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명의자한테만 온전히 귀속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우리 다른 영상 봐도 아시겠지만 공동명의 하면은 어, 이분의 일은 무조건 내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공동명의를 무리하게 요구하는 분들도 계신데, 어, 내 명의로 해줬다고 해서 내가 기여한 게 없는데 영원히 무조건적으로 내 것이 되는 건 또 아니라는 설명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사안에서 좀 반대인 거죠. 남편이 본인 앞으로 집을 해놓고 나는 집과 관련된 거 너는 하나도 안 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해도 아내분이 이렇게 집안 살림에 그리고 가정 경제에 보탬을 하셨다면 나중에 이혼을 하는 시점에 집에 대한 권리도 충분히 주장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사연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거 볼 때마다 참 많이 씁쓸합니다. 물론 합리적인 거 좋죠. 그런데 합리적인 것을 추구한다는 그 명목하에 더 중요한 가치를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휴, 속상하네요. 남편분 그러면 안 돼요. 숨 막혀서 어떻게 살아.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 부디 힘을 내셔서 껄끄럽더라도 남편분하고 충분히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것 같다, 개선을 해보자, 대화 나눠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요, 아내분께 조언의 말씀 혹은 이렇게 위로의 말씀 하고 싶은 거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